아, 되게 예쁘네.
어. 꼭꼭 숨어라야 안 보이겠는데.
근데 벌이 많겠어. 조심해.
꽃이니까 벌이 더 많네.
어, 와.
목사님 찍어드릴게요. 저 깊은 데 가서.
어? 아니야, 아니야. 이게 좋아. 야.
벌이 아주 많아.
아니, 뒤에 돌뿌리에 넘어지세요, 그러다.
어, 예.
어.
돌뿌리에 넘어지세요.
와.
어디 보자.
어?
저기.
어디 보자.
마스크를 빼야 돼.
마스크 빼고.
어.
아, 그래요. 여기 꽃, 꽃밭 보이게 좀.
어.
자, 웃으세요.
어.
찬양 불러보세요.
찬양? 뭐 찬양? <laughs> 아.
유래지
어. 어.
아니.
보슬보슬 한들 한들.
일로 와, 현아, 현아 한 방 찍자.
소복철.
하나 같이 찍어.
이리 와봐. 어, 어,
이 헬퍼.
아, 하영이랑.
어, 하영이랑 그래.
어, 어,
자, 하영이랑. 아이고, 머리.
아이, 꽃이 보이게 찍어야 되는데.
어.
어,
알았어.
자,
꽃으로 해야
어,
웃으세요.
되는데.
어,
스마일. 사진이 왜 막 찍히지?
음.
알아서.
엄마.
어, 이 뭐 못생기게 찍어놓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야, 야, 치은이들로 한 방 찍자. 어, 어, 그래도 찍어.
아, 나는 사진 요새 안 찍는데.
일로 와.
내가 찍어줄게.
자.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아, 음, 아, 옳지.
뭐야, 목사님도 찍어. 하영이 앞에. 음.
아,
하나, 둘, 셋.
아,
발랄한 가족 같으신데요?
아, 가족이야. 그렇지.
음.
우리 모든 영적 가족이야. 좋아.
예쁘다.
갑시다, 우리. 저 안에, 와, 좋다.
어, 와,
나도 여기 처음 와보네.
아, 오빠가 애들만 데리고 왔구나.
그치. 응,
애들은 선생님하고 같이
아,
응.
어린이집에서도 오고.
아, 예쁘네.
그니까, 와.
좋다.
아, 이 코스모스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네, 요즘.
그쵸.
응.
그러니까요.
그래, 목사님 생각나더라고.
아유, 그래, 고마워. 야, 나, 아, 가을 타는데.
코스모스 좋아하시고. 아, 딱 신방 오면은 내가 여기 꼭 모셔와야지.
오늘 제대로 타네. 그러니까. 야, 제대로 왔네, 오늘.
예.
목사님 가운데 놓고 못 나오신다, 이제.
와.
어, 여기가 명소다.
어, 그니까.
딱 가운데, 꽃밭 가운데야.
에, 어.
하영이 무섭던데.
야. 야, 진짜 멋있다. 와.
음, 예쁘다.
야. <laughs> 아.
이게 멀리서 사람이 좀만큼 찍은 것도 멋지게 나와요.
어, 예쁘다.
어, 그니까. 어.
우리 하영이 찍어볼까?
색깔이 딱, 이게 딱 예쁘네.
음. 음. 와. 코스모스 향기가 난다.
그래요?
어.
아, 마스크 벗으잖아.
벗어봐. 마스크 벗어, 여기서는.
냄새 나나?
여기서는 벗어. 음.
아, 그네요.
그치?
약간 국화 냄새 같은.
어, 국화 냄새 같이.
네.
너무 좋다.
예쁘다.
음.
이, 이렇게도 있다가 점점 진해지는 건가?
음.
원래 이런가?